자, 흑진영 안에 갇힌 이 백돌을 잡아야 하는 문제입니다. 얼핏 보면은 좌우동형 비슷한 형태인데요. 이 돌을 잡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. 잠깐 여러분께 생각할 시간을 드릴게요. 한번 십 초 드리겠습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푸셨나요? 자, 이 문제 정답 순서 먼저 보여드리고 해설 들어갈게요. 정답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먹여치고요. 따내고 끊고 빠지면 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. 왜 이게 정답인지는 이따가 보여드리고 차근차근 다른 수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이 형태에 양쪽 일선에 붙여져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. 이게 만약에 이런 돌이 없다면 이런 일선 붙여가는 공격으로 사실 충분해요. 그런데 문제는 지금 백이 이렇게 치받으면 흑이 먹여쳐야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따내면 먹여쳤을 때 호구를 치는 순간 맛보기가 되죠. 이 붙이는 자리와 요 있는 자리가 서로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완벽하게 살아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왼쪽 붙이면 안 돼요. 오른쪽 붙이면 어떨까요? 과연 모양이 다를까요? 똑같습니다. 여기를 치받고요. 흑이 먹여칠 때 따내고 먹여친다면 반대로 왼쪽으로 호구를 치면서 아까와 좌우만 바뀌었지 똑같은 형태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게 좌우 동형이기 때문에 이 한쪽 변화를 보면은 반대쪽 변화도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왼쪽 여기 공격 한번 해볼까요? 여기를 공격할 때 백이 응수를 잘해야 하는데요. 만약에 요런 데 빈 삼각으로 빠졌다가는 치중을 당하는 순간 바로 아웃이 됩니다. 왜냐면 있는 건 못 빠져서 당연히 이거는 죽은 형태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요거는 죽었고요. 백은 오른쪽을 붙여야 하는데 흑이 끊는 순간 이 지금 백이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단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. 이쪽은 이렇게 잡을 수 있지만 결국 오른쪽이 잡히기 때문에 요건 안 됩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서 안쪽에 급소를 차지해야 되는데 있는 것은 치중을 당해서 죽고요. 오른쪽으로 있는 것도 치중을 당하면 잡힙니다. 그럼 결국 이 호구 그리고 요 호구 둘 중에 하나인데 왼쪽 호구가 정확해요. 왼쪽 호구를 쳐야지만 살 수가 있습니다. 젖힐 때 있는 순간 요거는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태. 반대로 오른쪽을 끊으면 왼쪽을 빠져서 요것도 완벽하게 살아있는 형-, 형태죠. 자, 그런데 오른쪽으로 호구를 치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는 흑이 딱 끊어버리는 순간 자충에 차 있으면서 백이 여기를 빠질 타이밍이 없어요. 바로 잡아먹히죠.
그래서 아래로 단수를 쳐야 하는데 단수 치고 붙이면 역시나 잡힌 모습입니다. 자, 이쪽이 이렇다면 반대쪽도 마찬가지겠죠? 오른쪽을 공격하면 오른쪽으로 호구를 치면 살 수 있다. 자, 똑같이 형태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요건 살아있고요. 자, 바깥쪽에서 공격하는 수법들이 다 비슷해요. 이쪽으로 해도 역시나 왼쪽으로 호구를 치면 살아있어요. 이게 아래로 단수를 쳤다고 경솔하게 오른쪽으로 호구를 쳤다가는 흑이 이 자리를 끊는 순간 잡힙니다. 얼핏 보면 여기를 막아서 사는 것처럼 보여요. 흑이 들어가면 한 집을 내서 여기를 흑이 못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가 완벽하게 집 모양이 되는데, 이 형태가 흑이 이 자리를 가만히 있는 수가 좋습니다. 이쪽을 흑이 이렇게 붙이는 거는 당연히 막아서 안 되니까 여기를 이어서 이 자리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있는 게 백이 오른쪽을 집을 냈을 때 왼쪽을 먹여침으로 인해서 옥집을 만들 수 있죠. 이거 못 따내죠. 자, 요거 안 됩니다. 그래서 옥집이 돼버려요. 요거는 백이 잡혔고, 그렇다고 백이 여기서 있는 거는 붙여서 잡히고요. 따내는 것은 찌르고 붙이면 죽는 형태가 되죠. 요것도 치받아도 먹여치면 여기는 여전히 옥집이고요. 자, 그래서 이게 참 재미있는 형태인데, 이게 왼쪽을 뒀을 때는 왼쪽을 호구를 쳐라. 이때 끊는 건 아까 나온 모양처럼 왼쪽을 한 집을 내면 그만입니다. 마찬가지로 그럼 오른쪽도 똑같겠죠. 오른쪽을 잡을 때도 호구를 오른쪽으로 쳐야만 살 수 있다. 요런 거 막았다가는 치중하고 호구 칠 때 끊으면 죽는다. 자, 그래서 이제 해볼 수 있는 수가 웬만한 바깥쪽 조임은 다 해봤죠. 결국 안쪽에 공격 두 가지, 요 치중 또는 이 치중인데 마찬가지예요. 치중을 할 때는 반대쪽으로 호구를 칩니다. 끊었을 때 이쪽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무시를 해버리면 살아있죠. 역시나 오른쪽 치중도 왼쪽으로 호구를 쳐야지만 살 수가 있어요. 이런 거 위에 있는 것은 빠지면서 안에서 살 수 있는 궁도가 나오질 않습니다. 이거 다 먹여침 당하면 결국 옥집이죠. 그래서 요거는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뭐 당연히 이런 거 끊는 거는 먹어서 안 되는 건 너무 쉽게 알 수 있겠고요. 그래서 이 형태가 바로 이 자리를 이어야 해요. 이 문제 만드는 사람들이 일부러 이렇게 흑돌을 많이 갖다 놓은 이유가 여기를 떠올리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눈속임으로 문제를 만드는데요. 참 재밌죠? 어쨌든 이거를 둬서 오히려 백에게 선택지를 강요하는 건데, 이 자리를 차지하는 순간 호구를 치면 끊어서 단수를 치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. 이어야 할 때 반대쪽을 줄이면 이 형태는 딱 보기에도 이쪽 옥집, 오른쪽도 옥집. 그래서 두 집이 날 수가 없죠.
그렇다고 반대쪽을 호구를 치는 것도 마찬가지로 끊어서 붙이면 잡혔다. 자, 그럼 백이 있는 것은 어떨까요? 있는 수는 딱 급소가 눈에 보이죠? 이제 치받는 쪽을 먹여침을 통해서 집을 줄여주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집을 줄여주면 백이 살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. 자, 그럼 백이 둘 수 있는 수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런 치받는 수, 뭐 또는 치받지 않고 이렇게 두는 수, 결국 똑같은 의미인데 치받아도 어차피 흑은 먹여치고요. 이쪽을 치받아도 급하게 공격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먹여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백이 따내면 끊고 빠지면 되고요. 뭐 물론 그냥 치중을 해도 똑같습니다. 치중을 해도 똑같아요. 자, 이것도 죽었죠. 호구를 치면 끊는다. 그래서 이 순서를 상대에게 턴을 넘겨주고 공격을 하는 게 이 문제의 묘미이죠. 자, 정리 한번 할게요. 이 형태는 좌우동형이기 때문에 바깥쪽에서 뭔가 공격하는 것은 그쪽 호구 방향을 백이 지키는 순간 이 돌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쪽은 호구를 쳐서 잡을 수가 없고요. 그래서 이 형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공배를 줄여나가는 자리가 이 문제의 급소이고요. 백이 살자고 했을 때 단수를 치고 붙이면 잡을 수가 있는 그런 재미있는 아주 문제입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